어, 변비에 대해서 오늘 많이 하네요. 어, 우리가 누워있다가, 누워있다가 또는 앉아있다가 그냥 쪼그려 앉아 있게 되면, 쪼그려 앉아 있는 거 뭔지 아시죠? 이렇게 무릎을 바닥에 대고 다리를 이렇게 포개고 몸이 이렇게 앞으로 숙이게 되는 자세죠. 그래서 쪼그려 앉게 되면 갑자기 벼-, 어, 신호가 오게 될 수도 있어요. 어, 신호가 오게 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. 이때 화장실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방법, 어, 똥을 싸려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싸면서 그냥 가면 되는 거죠. 한마디 바지에 쌀 정도로 그 정도 이제 힘을 주면서 가서 앉아 있어야 되는 거죠. 어, 그리고 이제 급다리라고 하는데, 어, 급달, 현타가 아니라, 어, 급다리라고 하는데 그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엉덩이 부분에 자극이 가기 때문에 성인들은 누구나 하죠. 어, 그러니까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, 어, 변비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 이제 말씀드렸고, 그러니까 쪼그려 앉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. 어, 변비가 있을 때 그냥 서 있다가도 쪼그려 앉아서, 어, 쪼그려 뛰기 하는 것처럼, 그렇죠? 그렇게 있으시면 엉덩이에 자극이 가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, 어, 엉덩이로 앉는 것도 중요하죠. 좌식의자라고 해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그렇게 하는 게 도움이 되겠죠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